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어떤 물건을 구매하거나 새로운 장소를 방문할 때 친구나 가족의 추천이 큰 영향을 미쳤던 적이요. 어쩌면 우리가 평소에 이런 선택 기준을 아주 자연스럽게 적용하고 있다는 걸 잘 인지하지 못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사실 우리가 뭘 좋아하고 뭘 선택하는지 그 배경에는 대부분 누군가의 추천, 즉 입소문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눌 책은 바로 조너번거의 입소문 마케팅의 힘과 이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책은 우리가 매일같이 경험하고 있지만 그 긴밀한 작동 원리를 잘 몰랐던 입소문 마케팅이라는 주제를 심도 깊게 탐구하고 있어요. 조너번거는 이 책을 통해 사람들이 왜 어떤 것들에 대해 더 많이 이야기하고 이를 남들에게 권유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힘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를 명쾌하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처음 이 책의 시작은 우리에게 익숙한 사례를 통해 입소문의 강력함을 보여주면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브랜드의 커피 한 잔이 유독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린다거나 어떤 독특한 스니커즈가 한순간에 폭발적인 관심을 얻었던 사건들 말이죠. 조너번거는 이러한 사례들 속에서 숨겨진 패턴과 심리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독자들에게 질문을 던지죠. 왜 어떤 제품이나 아이디어는 유독 퍼져나가며 왜 어떤 것들은 그렇지 못할까? 이 질문 속에서 책은 각 장별로 그 이유를 다양한 색깔로 파헤칩니다. 책의 줄거리에서는 한 가지 흥미로운 구조가 펼쳐져요. 먼저 조너번거는 입소문이 단순히 운에 맡길 일이 아니라는 걸 증명합니다. 그 과정에서 공감과 감정, 그리고 사회적 가치를 매개로 하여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 분석해 나가죠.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눌 때 무심코 꺼내는 주제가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강한 관심을 갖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증거 아닐까요? 이 책은 그런 자연스러운 대화들이 어떻게 특정 아이디어나 제품을 널리 퍼뜨리는 데 기여하는지를 통찰력 있게 설명합니다. 책에서 가장 흥미로웠던 것은 에스티이피피에스라는 시스템이에요. 여기서 에스티이피피에스는 social currency social currency, 촉발 triggers, 감정 emotion, 공공성 퍼블릭, 실질적 가치 practical value, 이야기 스토리라는 여섯 가지 요소를 뜻합니다. 첫 번째로 social currency는 대화 주제가 될 만한 독특함과 가치를 만들어줍니다. 그 독특함은 누군가가 이거 진짜 재미있어 라며 자랑스럽게 소개하고 싶도록 만드는 요소죠. 두 번째로 촉발은 특정 조건이나 환경에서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그 주제를 떠올리게 만드는 메커니즘입니다. 나머지 요소들도 각각 자신만의 매력적인 설명과 함께 일상과 연결된 비유로 독자들에게 다가갑니다. 조너번거는 이 여섯 가지 원리를 통해 단순한 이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사례와 접목시키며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도 구체적으로 안내합니다. 그렇다면 이 책이 우리 삶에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을까요? 조너번거가 강조하는 핵심은 단순히 입소문이 퍼지는 원리를 배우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원하는 아이디어나 제품이 사람들의 대화 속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도록 이야기와 감정을 중심으로 설계하는 방법을 깨우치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단순한 마케팅을 넘어 사람들과의 더 깊은 연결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점이죠.
많은 독자가 이 책을 읽고 난 후 단지 마케터로서가 아니라 개인적인 커뮤니케이션 방식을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동료와 이야기를 나눌 때 자주 공감받고 웃음을 유발하는 화제를 떠올리며 자연스럽게 더 많은 연결고리를 찾게 되었다는 이야기도 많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느껴지시나요? 우리 일상 속 대화와 이야기 속에서 입소문의 힘을 발견하고 또 이를 어떻게 더 현명하게 활용할 수 있을지 깊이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이 대화를 완성해줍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입소문이라는 현상이 본질적으로 인간의 관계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었어요. 단순히 상품이나 아이디어를 팔기 위한 도구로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조너번거는 이를 넘어 입소문이 사람들 사이의 공감과 대화, 그리고 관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한다고 설명하죠. 특히 에스티이피피에스의 여섯 가지 요소가 정말 실질적이고도 설득력이 있었어요. 이를 일상에 적용한다면 단지 마케팅뿐 아니라 우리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방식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입소문 마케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이 책의 내용을 일상에 적용해보고 싶은 순간이 떠오르셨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으로 또 다른 대화를 시작해봅시다. 입소문은 단순히 사람들 사이의 상품이나 아이디어를 전달하는 메커니즘이 아니라 사회적 유대와 인간 연결의 본질적인 부분이라는 점에서 흥미롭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 일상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입소문 원리를 활용할 기회가 무궁무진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를 들어 누군가에게 좋은 경험을 공유하거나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를 전할 때 그것 자체가 입소문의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점에서 이 책은 누구에게나 의미 있는 통찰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주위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 평소와는 다른 관점으로 대화하고 싶게 만드는 영감을 받으셨다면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입소문 마케팅의 힘을 어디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여러분만의 경험과 아이디어가 있다면 함께 공유해 주시면 좋겠네요.